안녕하세요. 악어오름입니다. 이제 벌써 12일 월요일이 됐네요. 8월 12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오늘 계곡 갔다 와서 저도 정리를 좀 하고 손가락으로 수박 좀 뚫르나 연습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답변 제가 만약 못 해드린 분 있으면은 여기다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100% 답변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유튜브 댓글 검색하는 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100% 답변을 다 해드렸는데 혹시 늦거나 묻혔으면은 다시 알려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재 가치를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애들이 물어봐요. 책 살까요 말까요? 살까요 말까요? 그러면서 돈 아깝다라 하는 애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돈이 아깝지 않다는 이유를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비싸도 사라. 단 100% 책을 해라. 이게 중요합니다. 책 사놓고 거의 뭐 책장에 책 진열해놓고 책 안 푸는 애들 분명히 있거든요. 학원에서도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책 한 권조차 끝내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한 권. 한 권조차, 뭐 예를 들어 센 A 단계에서 C 단계까지 모든 문제를 다 푼다던가 이런 거조차 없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런 애들도 막 3등급이 나온단 말이야. 이런 애들도 막 3등급이 나와. 근데 의문입니다. 머리가 좋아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 과연 책을 다 안 풀어도 3등급이 나오는가를 봤을 때 딱 보면은 90%는 풀어요. 그래도 100%는 못 풀어도 이 정도 또는 80%, 뭐 C단계 몇 개 빼먹고 몇 개 버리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래도 나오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아예 깡통 0%는 아니다. 그래도 책장에 새거 있는 친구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책 새거 있는 친구들 있을 텐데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활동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이걸 논리적인 이유가 약간 없어요. 사실 논리적이진 않아요. 근데 나름 저의 뇌피셜로 보면은 개념서 이제 26,000원에 워크북 뭐 12,000원 또는 아니면 뭐 개념 원리 같은 거 15,000원, 16,000원 정도 되고 요거 플러스에다 이제 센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5, 6만원 정도의 개념서의 가치를 생긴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5, 6만원. 근데 이거 두 달 정도 걸리잖아요. 책하고 막 세 권? 이제 수원수투, 미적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뭐 확통도 있을 거고 기하도 있을 거고 상관없습니다. 결국에는 개념서 공부하는데 얼마나 걸리냐 이거예요. 개념서 학습하는데 적어도 두 달은 걸려요. 적어도. 센까지 다 합쳤을 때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막말로 내가 이제 국어, 영어 이런 것까지 한다 해봅시다. 국어, 영어.
국어, 영어, 뭐 다른 거 다 합쳐. 진짜 막 책 미친 듯이 사서 하루에 막 16시간씩 공부한다 칠게요. 그럼 오히려 좋지만, 그렇게 해서 책 한 권을 끝내는데 걸리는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적어요. 그래서 한 뭐 2달 동안에 진짜 많이 잡아도 한 30만원 쓴다고 볼게요. 조금 더 쓴 애들도 있긴 해요. 한 60만원 쓴 애들도 있는데 마지막에 실모 시즌에 조금 돈 팡팡팡팡 터지긴 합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은 60일이라는 게 뭐 30에서 60만원이라 해볼게요. 60일에 60만원이면 하루에 얼마죠? 하루에 10,000원입니다. 10,000원. 하루에 10,000원이고, 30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하루에 5,000원 정도 꼴인가요? 아, 오히려 반대인가? 잠깐만요. 5,000원, 5,000원 맞죠? 60일 동안에 30만원 쓰는 거니까 얘가 하루에 5,000원씩 쓰면 되니까. 자, 근데 이런 걸 했을 때 나중에 생각을 해봅시다. 나중에 성인이 돼요. 여러분이 분명히 좋은 대학을 가거나 좋은 학교를 가서 취업 준비도 열심히 하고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은 조금 더 좋은 직장에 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약간 공부를 좀 못했다 해도 어느 정도 공부했던 기록이 있으면은 그 성실성으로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공통적으로 노력을 안 하고 취직하는 애들을 못 봤어요. 저도 이제 뭐 친구들 중에 다 취직을 하고 그런데, 성실함이 중요한데 이 성실함은 성적으로 측정이 어느 정도 돼요. 어느 정도. 완전 어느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려고 하는 거고, 여러분 이제 성인이 돼서 돈을 번다 생각해 볼게요. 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군대 간다고 치면 한 20살에서 22살에 처음 돈이라는 거를 이제 받을 수도 있고, 이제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20살, 22살쯤에 알바 같은 걸 할 수 있겠죠. 이때 여러분이 생각을 해도 군인 월급 뭐 이런 거 다 제끼고 최저시급만 볼게요. 어차피 지금 최저시급 이제 10,000원 돌파했거든요. 1만원 돌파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대충 어림잡아도. 근데 여러분이 나중에 직장인 되고 성인 되고 하면은 시급 2만원짜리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시급 3만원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는 이제 의사나 이렇게 더 엄청난 사람이 돼서 10만원짜리 사람이 될 수도 있고, 100만원짜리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뭐 1000만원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시급이 아직 도달하지 못한 경지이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투자했을 때 효율이 가장 높은 게 개념서예요. 요만큼 공부한다고 쳐도 막말로 최저시급이 10,000원인데 한 달 일하면은 진짜 뭐 여러분이 걱정 안 하셔도 편의점 아르바이트만 해도 200만원 넘게 벌리거든요. 한 220만원이 벌렸다는 소리는 일을 40시간씩 주에 곱하기 4주 하면 뭐 160시간이 되겠지만, 아무리 220까지는 좀 많이 갔다. 한 100만원이라고 할게요. 그냥 한 달에 알바하고 뭐 군인 이렇게 해서 100만원 번다 칠게요.
그래도 여러분이 수험생활 하면서 썼던 돈들 다 리턴 받을 수 있고, 나중에 좀 성장하셔가지고 직장이 됐을 때 월급 뭐 300만원, 400만원 이렇게 받을 때 뭐 30살이 되든 나중에 좀 연차가 쌓여서 플러스가 되면은 이게 가속되거든요. 금액이. 결국에는 쭉 올라가는데 가속돼서 올라갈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그때 가치를 발휘할 수 있을 거고, 공부하는 게 전혀 아깝지 않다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당장 돈이 아까워 보여도 실질적으로 계산해서 10,000원, 하루에 10,000원이라 생각해 볼게요. 더 써도 됩니다. 10,000원 더 써도 돼요. 수험생이 학원비 뭐 30만원, 뭐 30만원, 30만원 국영수 다 다닌다 생각하고 12개월, 거기다 뭐 교재값 한 500만원 쓴다고 생각할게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썼을 때 1년 동안 쓴 거잖아요. 뭐 이제 집값하고 뭐 여러 가지 자취해야 될 수도 있고 노량진 같은 데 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했을 때 평균적으로 뭐 학원비 이상 뭉퉁거려서 한 1200만원 쓰고, 시대인재나 이런 데 더 쓰죠. 훨씬 더 쓰죠. 뭐 3500만원 쓰는 애들도 있으니까 3600인가 뭐 거의 한 달에 300만원 되는 애들도 있어요. 뭐 이렇게 하고 교재비 뭐 하고 했을 때 수험생활에서 맥스치로 쓰는 돈이 한 4, 5천만 원 쓴다 생각해 볼게요. 진짜 맥스치로. 그리고 조금 쓰는 애들은 뭐 이제 메가패스 구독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500만 원 정도 쓰는 친구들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돈을 많이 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만큼 썼어요. 근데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애들이 이제 재수를 해. 재수하면 이거 한 번 더 하는 거거든요. 재수 기회비용이라고 할게요. 기회비용. 기회비용이 제가 생각하는 재수 기회비용은 4천에서 5천만 원이에요. 4천에서 5천만 원에서 3천만 원도 되긴 하지만 어차피 여러분이 나중에 받는 여기다가 연봉이 있을 거예요. 연봉까지 기회비용으로 날리는 거예요. 1년이니까. 오케이? 그렇게 따지고 보면 거의 진짜 많이 잡고 막 적게 잡고 해도 7, 8천이에요. 7, 8천. 7, 8천만 원을 재수하게 되면 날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얘네는 얼만큼씩 날아가는 거냐? 자, 계산하기 편하게 뭐 7천만 원을 이제 350일로 나눌게요. 적당히. 그러면은 대충 어림잡아 계산해도 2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하루의 가치는 적어도 20만 원을 넘어갑니다. 반드시. 공부를 못했고 잘했고 상관없이 이 금액은 가속되는 금액들이기 때문에 20대 초반에 벌 수 있는 돈이 아니더라 해도 30대나 40대가 넘어갔을 때 벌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반드시 재수를 했을 때 받는 리스크가 이 정도 된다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시고, 물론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고, 그렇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이 정도 된다고 봐요. 저는 실질적으로 금액에서 이제 재수했을 때 직장 1년 날아가는 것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재수를 안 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주는 건데, 핸드폰 뭐 100만원 한다 칠게요. 예를 들어 그냥 망치로 부수세요. 앞으로 몇 달 남았어요? 두 달, 세 달 이제 남았잖아요. 지금 뭐 D95쯤 이제 될 텐데 슬슬 96, 95. 이거 100만원이면은 하루에 1일에 10,000원 추가되는 것 뿐이거든요. 그냥 부시고 그걸 추진력으로 얻어가지고 공부를 하는 게 낫지, 정지? 정지 이런 거 하는 애들 있잖아요. 다시 나중에 핸드폰 쳐다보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아예 망치로 부셔서 플라스틱 통에 넣어요. 망치로 부셔가지고 그 플라스틱 통에 넣고 분해 그냥 완전 박살 내가지고 망치 플라스틱 통에 넣고 책상 앞에 전시해 놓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유튜브 어떻게 보냐고요? 유튜브는 이제 컴퓨터로 보세요. 컴퓨터나 패드로 보세요. 핸드폰은 진짜 부수세요. 그래서 이제 부숴버릴 망치를 제가 가지고 오긴 했는데, 여기 이제 제 학원 학생들인데 이제 9월 모의고사 끝나고 줄 겁니다. 9월 이후에 일단은 뺏었어요. 일단은 뺏었는데 일단 얘네한테는 이제 핸드폰이 물리적으로 부서진 거긴 하죠. 그 추상적인 개념이지만 구모 이후 주는데 등급이 안 나와. 그러면은 부실 겁니다. 부십니다. 알겠죠? 진짜 부실 거예요. 돈은 나중에 핸드폰 대학 가면은 다시 사주면 됩니다. 그래서 부셔버리겠습니다. 사실 안 부실 수도 있어요. 근데 부수길 원하는 학생들은 부셔줄게요. 너무 좀 강하게 말한 것 같긴 한데 그 정도로 여러분들의 삶의 가치가 높다. 제일 중요한 거는 하루에 20만원씩 돈을 벌고 계신 거예요. 하루에 20만원씩 적어도. 내가 10시간 공부하면은 시급 2만원이 되는 거죠. 15시간 공부하면 사실상 시급 3만원이에요. 이 정도면. 왜냐면 얘네들 이제 의대 가고 막 그러니까 좀 더 좋은 학교 가고 그러니까 가속됩니다. 가속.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 학창시절에 열심히 하세요. 저는 나이 들어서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무기력해집니다. 나름 무기력해져요. 무기력해진다는 표현보다 하기가 싫어, 하기가. 저도 꿈이 있지만 아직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올해에 또 기반을 조금 더 다져놓고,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혼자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돈을 좀 모아야 돼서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반드시 하루에 20만원 넘게 벌 수 있으니까 최대한 열심히 하시고 약간 반박 의견 어느 정도 환영합니다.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이유가 나오는지, 핸드폰을 부수면 안 되는 이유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특히 뭐 안전상의 이유로 시골에 가로등 하나도 없어요 막 이런 거, 그럼 봐주겠습니다. 삐삐 같은 거 달면 좋은데 없죠 요즘은. 그래서 이제 계약도 했는데 열심히 하시고 최대한 여러분들의 가치는 굉장히 높다. 그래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중에 실모 시즌 되면 막 이렇게 비싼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뭐 이제 PDF로 그 무슨 사이트 같은 데서도 할 수 있긴 한데, 저는 이제 뭐 PDF로 꼭 보세요 라는 거는 이제 추천 못 드리죠. 당연히 못 드리지만, 이제 그 뭐지, 직접 사서 푸는 게 종이 맛이 있어요. 종이 맛. 근데 조금 비싸면 잠깐 패스해도 됩니다. 종이 맛이 있긴 해요. 종이 맛이 실전 감각에서는 조금 많이 중요합니다. 이게 안 되면은 A4는 비추하고요. B4 사이즈는 그래도 기출문제 같은 거 뽑을 때 적어도 종이 그 크기 정도는 유지해주면서 B4 사이즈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이제 하루의 가치와 이제 교재의 가치. 교재의 가치는 진짜 본질적으로는 시발점 하나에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정도 역할을 해준다고 봅니다. 저는 이런 거 한 권당 한 300만원씩 된다고 보고, 얘네는 좀 가치가 좀 적죠. 20만원, 30만원 될 수도 있는데 100점을 맞았을 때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는 갑자기 1000만원을 뛸 수도 있고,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이 직업을 나중에 1년 뒤에 뭘 가지냐, 3년, 4년, 5년 뒤에 취직을 어떻게 해서 뭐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나이대로 봤을 때는 한 26, 28 사이에 이제 취직을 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 친구들도 이제 한 24살에서 26살에 이렇게 될 거고, 여자는 한 플러스 2년. 그래서 재수해도 괜찮다는 마인드를 가진 학생들은 집에 돈이 많으면 재수하셔도 되고, 일단 최대한 시간 많습니다. 시간 많아요. 시간 많기 때문에 부딪혀서 도전, 도전 계속, 알겠죠? 여러분들 계약 이제 하셨으니까 순공 시간 확보하는데 최대한 집중하시고 핸드폰 웬만하면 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세요.